안녕하세요. 오늘은 태지 유치원 하교 후 라이치콕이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라이치콕은 딱히 유명한 게 없어서 몇 번 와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Go, go, go.
라이치콕에 온 이유는 미스터 트리라는 키즈카페 때문입니다. 식사와 놀이방이 같이 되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매장은 디투 Place 투라는 쇼핑몰 안에 있습니다.
아, 여기, 여기 갔다. 여기. 여기네. 어, 일로 오세요.
태지도 엄청나게 기대를 많이 하고 온 키즈카페입니다.
어.
어떨까 너무 기대가 됩니다.
타워 원이 아니고요. 어, 근데
근데 이게 무슨 날벼락인지 문이 닫혀 있었습니다.
문이 닫혔네? 어? 와,
분명 오기 전에 페북으로 영업 중인 걸 확인했는데 정말 너무합니다.
문이 닫혔네? 따라라라, 따라라라. 하면 안 되지.
태지는 바로 주저앉아 버립니다.
일로 와봐. 뭐?
다른 층에 오락실도 있기는 했지만 이미 키즈카페 문이 닫혀 있어서 태지는 완전 뿔이 난 상태입니다.
조금 있다가 밥 먹고 되지. 어?
점심 먹을 곳을 찾아다니다 저의 최애 식당 헝그리 코리안을 발견했습니다.
아빠 여기서 먹어, 아빠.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만나니 더 반갑습니다.
어? 어, 앉아요. 앉으세요.
아직도 삐져있는 태지를 유튜브로 잠시 꼬셔봅니다.
아빠 유튜브 줄게요. 유튜브 줄게요.
태지가 평소에 좋아하는 감자 샐러드를 줘보지만 입도 안 댑니다.
야, 유튜브. 응, 내 건데 다?
전 항상 먹는 우삼겹 세트, 태지는 치킨을 시켜왔습니다. 맛있게 식사를 마치고 쇼핑몰 구경해줍니다. 평소 같으면 인형 뽑기도 해주고 그러는데 태지가 하도 말을 안 들어서 그냥 넘어갑니다. 밥만 먹고 그냥 집으로 향합니다. 태지의 찡얼거림 정말 듣기 싫습니다.
삼수이포로 넘어왔습니다. 여기서 장난감이라도 사줘서 태지 좀 달래줘야겠습니다. 며칠 전에 태지 튜브가 찢어져서 새로운 튜브를 찾아봅니다. 근데 태지는 사준다는 걸 아는지 모르는지 계속 찡얼거립니다. 해변에 놀러갈 때 쓸 텐트도 체크해줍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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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아빠 이거 정신 떨어졌어.
태지는 제가 화난 걸 알고 자꾸 저한테 말을 거는데 이미 저도 화가 나 대꾸도 안 해줍니다.
어?
태지가 수영을 할 수 있으면 튜브도 필요 없는데 참 튜브 고르기가 피곤합니다. 태지가 노래까지 부르면서 구경하는 장난감이 있었습니다.
뭐? 어, 이거 불 나오는 거 이거랑, 이거랑 불 안 나오는 것도 자동차 한 대 있대.
기분도 풀어줄 겸 바로 하나 사줍니다.
오케이?
가격도 엄청 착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상한 사람. 아빠가 아,
봐봐, 이런 거. 근데 너는 지금 너무 커가지고 이게 안 들어가.
장난감 하나 사주고 나니 태지 기분도 풀어진 게 느껴집니다.
튜브.
튜브는 대부분 아기들용만 있어서 태지용 구하기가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다른 애들 다 수영할 줄 알잖아. 뭐, 아야, 그거는 만지지 마요.
아니요.
어.
응?
어.
돌아다니다 고양이를 만납니다.
주면 안 될까?
아무리 불러도 대꾸도 안하고 완전 시크한 애였습니다.
가져가도 괜찮아?
어.
가격이 꽤 나가는 고급 레고들을 구경합니다.
어, 여기 또 고양이 있다.
근데 여기도 고양이가 누워있습니다.
어, 잠자고 있잖아.
태지는 더워서 쉬고 있는 고양이를 박박 만져 깨워버립니다.
자는데 왜 깨웠어? 어, 처음 봤다.
돌아가다 시장에서 한복을 발견했습니다.
어. 너 어때, 이런 거?
아니?
어?
태지가 좋아하는 핑크색이었는데 노점 주인이 여자가라고 말하니 태지는 입어볼 생각도 안 합니다.
아니, 이런 거 어때? 어때? 어?
엄마니.
안 돼? 어. 여기도 옷 있다.
이쁜 잠옷도 사주려고 했지만 역시 물욕이 없는 태지입니다.
어? 이런 거 이쁘잖아, 스파이더맨.
No.
어?
I say no.
Why?
어.
너?
아이스크림 자동차를 보면 절대 그냥 지나치면 안됩니다.
뭔가
나중에 홍콩 오시는 분들 이거 꼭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조심조심.
잡동사니 파는 전자제품 소품 가게도 들어갑니다. 소품 이외에도 다양한 물건을 파는 가게인데 가격이 엄청 저렴합니다.
잘 붙어있어. 선 많으니까.
워낙 저렴하다 보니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물건 하나하나 고르기가 힘들고 돌아다니기도 쉽지 않습니다. 이것저것 충동 구매를 조금 했습니다. 여긴 현금만 되는데 워낙 저렴한 곳이어서 큰돈 나갈 일은 없습니다. 라이치콕 키즈카페가 문 닫아 삼수이포까지 오게 되는데 참 하루 피곤하고 길게 느껴집니다. 항상 무더위 조심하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